여름방학 특강 무리함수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함수라고 하는 거는요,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요 에프엑스가 x에 대한 무리식인 함수를 의미합니다. 무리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근호 안에 변수 x가 포함되어 있는 식을 무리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루트 이엑스, 근호 안에 x가 들어있는 식을 무리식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루트 바깥에 x가 있는 식이라면은 무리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개, x의 계수가 무리수인 거죠. 얘는 일 차식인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근호 안에 변수 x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판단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리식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무리함수의 정의역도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가 정의역의 범위가 되겠어요. 그래서 무리함수의 정의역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리함수가 이차함수 그래프의 역함수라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이차 함수식의 역함수를 구할 거예요. 이때 이차 함수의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도록 정의역의 범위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한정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역함수를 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하고 x를 바꿔주시고요. x를, y를 이제 구하기 위해서 양변의 루트, 제곱근을 씌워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x랑 y를 자리를, y랑 자리를 바꿨으니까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예요. 따라서 제곱근을 구해주신다면은 루트 x가 되는 겁니다. 네, y는 x의 양의 제곱근이니까요. 따라서 우리 루트 x라고 하는 무리함수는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의 역함수인 거예요.
우리가 역함수의 그래프는 y는 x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영보다 크거나 같은 x의 범위에서만 그린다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이게 y는 x제곱. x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요. 이렇게 이게 바로 y는 루트 x라고 하는 무리함수의 그래프인 거죠. 그러면은 다른 것들을 지워보면, 자, 그럼 다시 이제 무리함수의 그래프만 남기고 지워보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물선의 반쪽과 같은 모양의 그래프가 되겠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그래프로부터 이제 무리함수의 일반적인 기본적인 형태를 이끌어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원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일사분면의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게 무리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루트 에이엑스가 기본형의 식인 거고요. 그래프는 이렇게 일사분면을 향해서 뻗어나가는 형태다. 이때 a가 양수인 경우에는 이렇게 일사분면 쪽으로 뻗어나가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정의역의 범위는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가 되겠고요. 이때 y의 범위도 그러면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a의 범위가 음수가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그냥 a를 음수라고 가정하지 않고요. 이 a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y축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은 함수의 식이 어떻게 되냐면요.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겠죠. 그래서 함수식은 y는 루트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고요. 그래프는 y축 대칭 이동을 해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를 가 정의역의 범위인 거니까요. 양수, x의 범위는 음수가 되겠습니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근데 치역의 범위는 여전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아직 근호는 양수니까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제사사분면 쪽을 향해서 뻗어나가는 형태가 되겠고요. 함수식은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y는 루트 에이엑스. 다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시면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러한 경우에 이제 정의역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치역의 범위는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어요. 왜냐면 이게 음의 제곱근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y의 값은 영이거나 음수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래프상으로 보셔도 이해가 되시겠죠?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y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얘를 원점 대칭 이동하시게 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원점에서 시작해서 제삼, 사분면 쪽으로 뻗어나가는 그래프가 되시겠고요. 함수식은 x의 부호도 반대로 바뀌고 y의 부호도 반대로 바뀌니까 이렇게 되실 테고, 다시 한번 양변에 마이너스로 곱해주시면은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의 정의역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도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지나는 사분면을 보시면은 알겠죠? 지금 삼, 사분면 쪽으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x도 음수, y도 음수니까요. 이게 바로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가 되는 거죠. 함수식을 보고 정의역의 범위를 어떻게 판단하면 된다. x의 계수가 음수이면은 정의역의 범위도 음수구나. 그리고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음수면 치역의 범위도 음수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의역의 범위와 치역의 범위가 정해지면은 그거에 따라서 그래프도 쉽게 그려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정의역의 범위가 음수라면, 즉 x의 계수가 음수라면 x는 이렇게 음의 방향으로, 그 다음에 루트가 양수라면은 y는 이렇게 양의 방향으로 그려지겠구나. 따라서 x는 음수고 양, y좌표는 양수인 이사분면 쪽으로 뻗어나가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쉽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요 루트 에이엑스에서 a의 절대값이 커지고 작아지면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차 함수 그래프에서 x제곱의 계수에 따라서 그래프의 폭이 달라졌었어요. 이 차 함수에서는 이제 x제곱의 계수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그래프의 폭이 넓어졌어요. 얘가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였다면 이게 x제곱의 그래프.
그리고 요렇게가 이엑스제곱의 그래프였던 거죠. 그래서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차 함수는 그래프의 폭이 작아지더라 라는 거였는데 무리함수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라고 하는 이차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의역은 계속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역함수를 구해보시면 이렇게 될 테고요. 양변에 이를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곱근을 씌워주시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만 남겨놓고 지운 다음에 요쪽도 지워주시고, 자, 그럼 요 그래프에 이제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폭이 넓은 그래프였습니다. 그럼 역함수를 그려주시게 되면은 x축으로부터 더 멀리 떨어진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왜냐하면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가 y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넓은 형태의 그래프였으니까 그 역함수는 이제 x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제가 y는 루트 x제곱의 그래프랑 겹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루트 x의 그래프보다 조금 더 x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자, 어때요? 어, 무리함수는 이제 x의 계수의 절대값이 커지게 되면요. 그러니까 x축으로부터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마도 반대로 이제 x의 계수가 작아진다면 이제 이렇게 x축에 더 가까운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이 x의 계수는 이, 이 두 그래프의 폭을 결정을 해 주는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폭이라는 표현보다는 x축에 뭐 서부터 가까워진다, 멀어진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장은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제 다시 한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함수 y는 마이너스 x의 그래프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x의 그래프는 루트 x의 그래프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사분면 쪽으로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루트 에이엑스라고 하는 무리함수에서 x의 계수인 a가 음수인 경우라면은 정의역이 음수이고 치역은 양수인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다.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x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겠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이 작아질수록 x축에 가까워지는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무리함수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근호 앞에 마이너스가 지금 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구나 라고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a가 양수인 경우라면은 이렇게 제사 사분면 쪽에 그래프가 그려지겠고요. 따라서 정의역은 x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치역은 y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x의 계수가 음수인 경우라면은 정의역의 범위는 음수, 영보다 작거나 같겠고요. 그리고 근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치역의 범위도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을 테니까 이렇게 제삼, 사분면 쪽을 향해서 그려지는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그래서 무리함수 그래프에서는 이 방향이 좀 많이 헷갈려요. 아, 이게 일 사분면 쪽인지 이 사분면 쪽인지 삼 사분면 쪽인지 사 사분면 쪽인지를 헷갈려 하는데요. 저는 어떻게 이해를 했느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 봐봐요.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럼 어떻게 그릴 수가 있겠느냐? 먼저 x의 계수를 보시면은 음수, 그리고 근호 전체의 부호를 보시면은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뭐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양수인 거겠죠. 자, 그러면은 x 계수의 부호는 정의역의 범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근호의 전체의 부호는 치역의 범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지금 x는 마이너스, y는 플러스인 영역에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요 마이너스 컴마 플러스가 그려지는 사분면, 예, 지금은 제이 사분면이 되겠죠. 이 사분면 쪽을 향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또 해볼까요? 그러면 이번엔 y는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x 계수의 부호는 플러스, 그리고 루트의 부호는 마이너스인 거네요. 그러면은 지나는 사분면이 어떻게 되냐면 x는 플러스이고 y는 마이너스인 플러스 컴마 마이너스라는 점이 찍히는 여기 사의 사사분면 쪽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겁니다. 사사분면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정의역의 범위는 어, x의 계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그리고 치역의 범위는 근호 앞에 있는 부호가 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가 찍히는 제삼, 사분면을 향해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둘 다 양수면은 일, 사분면 쪽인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함수식을 보고도 빠르고 정확하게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어느 사분면을 향해서 뻗어나가는 것인지 부호를 보고 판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무리함수 그래프의 이제 평행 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행 이동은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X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는 것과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는 것이 있는데요. 저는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Y는 루트 에이엑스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피 그리고 근호 바깥에 플러스 큐 라는 식이 있으면요. 얘는 y는 투에이엑스라고 하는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원래는 이렇게 원점에서 시작을 해서 일사분면 쪽으로 뻗어나가는 것이 y는 루트 에이엑스, a가 양수라는 가정에서요. 이러한 그래프가 될 텐데, 자, 얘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p도 양수라고 가정할게요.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역시 양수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평행 이동했어요. 그러면은 시작하는 점의 위치가 p, q가 되겠고요.
얘가 이제 y는 루트 a x 마이너스 p 그리고 플러스 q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의 정의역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어, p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리고 치역의 범위는 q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함수는 아무래도 좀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가 제한적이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실수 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몇 가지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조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근호 안에 있는 식을 먼저 보면요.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그리고 근호 바깥에 있는 상수가 마이너스 삼이죠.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그려보겠고요. 여기에서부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니까 이 마이너스 삼의 저 꼭지점을 찍어주시고요. 자, 방향을 잘 보세요. x의 계수 양수고요. 근호 전체의 부호도 양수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일 사분면의 방향으로 무리함수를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 당연히 루트 x를 그대로 평행 이동한 거니까 뻗는 방향은 변하지 않아요. 그럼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일단 p하고 q가 얼마인지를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x 마이너스 일이니까 p 값이 일인 거고 q 값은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그래서 좌표 평면 위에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점을 찍어주시면 얘가 이제 포물선의 꼭지점에 해당하는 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호를 보는 거예요. X의 계수의 부호가 마이너스고 근호 전체의 바깥에 있는 그 부호가 마이너스예요. 그러면은 삼, 사분면 방향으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평행이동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와 있고요. 어, 저는 여기에서 이제 일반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이렇게 A로 묶여 있어서 x 마이너스 상수의 꼴을 잘 살펴볼 수 있는 형태가 표준형이라면은 이 괄호를 풀어서 전개해 놓은 식의 형태가 이제 일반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 일반형의 형태를 표준형의 형태 꼴로 변형을 하셔야 아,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묶어주실 때에는 항상 x의 계수로 근호 안에 있는 수를 다 묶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는지가 한눈에 잘 보이죠. 여기 예시로 나와 있는 식을 보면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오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예, 예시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이렇게 괄호 안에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라면은 우선 x의 계수로 근호 안에 있는 식을 전부 묶어줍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분배했을 때 오가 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은 쉽게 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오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사만큼 이동을 시켜주시고 꼭지점을 이동을 시켜주시고, 자, 그 다음에 부호를 확인을 할게요. x의 계수의 부호가 양수, 그리고 근호 전체의 부호도 양수네요. 따라서 제일 사분면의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무리함수에 대해서 조금 감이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무리함수는 이차함수 그래프의 역함수이기 때문에 어, 생김새가 포물선의 반쪽의 형태인 모양을 띠고 있다. 그래서 정의역의 범위와 치역의 범위가 제한적이다 라는 거를 첫 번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의역의 범위는 근호 안에 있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끔 하는 x의 범위가 정의역의 범위다 라는 거고요. 치역의 범위는 이제 근호의 부호와 근호 바깥에 더해지고 있는 상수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호 바깥에 있는 부호를 보고 이제 기준이 되는 요 위에 더해지고 있는 수보다 큰지 작은지를 판단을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치역의 범위는 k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요. 만약에 근호의 앞부호가 음수라면은 요 뒤에 더해지고 있는 상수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요. 자, 역시 무리함수도 이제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래프로 그려져 있는 것을 보고 아, 얼마만큼 평행 이동했구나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뻗어나가는 방향을 보고 이제 부호를 판단을 하셔서 이 그래프를 보고 무리함수식을 세워주실 수 있으시면 되고요. 거꾸로 무리함수식이 주어진다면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래프를 그려주실 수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